마가복음 13장 1절로 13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로 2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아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솔로몬 성전은 바벨론에 의하여 파괴되었습니다. 그 후 이스라엘은 70년 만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였지만 그 성전은 참으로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헤롯 왕은 그 성전을 새롭게 지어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려고 했습니다. 지금 제자들과 예수님께서 바라보고 있는 성전이 헤롯이 새롭게 건축하고 있는 헤롯 성전입니다. 헤롯 성전은 그 규모나 화려함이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새롭게 건축되는 성전을 보며 유대민족의 신앙 회복을 꿈꾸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제자 중 한 명이 성전의 돌을 가리키며 자랑스럽게 예수님 어떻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큰 건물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무너뜨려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무너뜨려지리라는 말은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나타낼 때만 사용하는 신적 수동태입니다. 즉 성전이 파괴되는 일은 하나님이 행하실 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일은 주후 70년 베스파시아노스의 아들 티투스에 의해서 실제로 성취됩니다. 3절로 4절입니다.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님과 제자들은 성전을 떠나 기드론 시내 건너편의 감람산에 앉아 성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앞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전 파괴 예언에 대한 충격이 가시지 않아 예수님께 두 가지를 질문합니다. 첫째는 성전 멸망의 시기에 대한 질문이었고, 둘째는 성전 멸망이 일어날 징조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첫 번째 질문, 성전 멸망의 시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언급하지 않으시고 하나님만 아신다라고 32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대신 두 번째 질문, 성전 멸망이 일어날 징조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5절로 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예수님은 가장 먼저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전이 파괴되기 전 메시아를 사칭하는 자들이 나타나 내가 그라, 내가 예수다 라고 말하며 사람들을 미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마가복음이 쓰여질 당시, 즉 유대 전쟁과 예루살렘 멸망 전 사회적 불안정을 틈타 거짓 그리스도가 많이 출현했다는 기록이 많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인물은 시몬 마구스와 바르크 호바입니다. 바로 이러한 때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입니다. 7절로 8절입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예수님은 전쟁과 재난의 소식도 성전 파괴 때의 징조라고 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나야 하는 일들, 즉 반드시 일어나야 할 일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해서 갑자기 성전이 파괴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9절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예수님은 앞서 주의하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후에 이번에는 스스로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전이 파괴되기 전까지 예수님의 제자들은 복음 때문에 고난을 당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공회에 넘겨지고 회당에서 고난을 당했듯이 그의 제자들도 고난을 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고난당함은 복음이 증거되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0절입니다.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받는 고난으로 인하여 복음이 만국으로 퍼져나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은 이스라엘만의 것이 아니라 유대 공동체 밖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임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11절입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예수님은 공회에 끌려가도 미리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령께서 그때에 그들에게 무엇을 말해야 할지 가르쳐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사도행전의 기록을 보면 제자들이 공회에 끌려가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그들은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놀라운 기회로 삼았습니다. 12절로 13절입니다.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가족에게도 박해와 미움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견디고 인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힘겨운 시간 너머에 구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힘겨운 시간에 자신의 제자들을 결코 홀로 두시지 않으실 겁니다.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들을 돕고 위로하시며 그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고 예수를 전하는 우리들에게도 예수님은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돕고 위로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